젊은이들이 직면하는 문제들 파트 삼 잭 푸닌. 성적 유혹. 오늘날 우리 청년들이 맞닥뜨리는 거대한 유혹 네 번째는 성적 유혹입니다. 이것은 제가 청년으로 살던 과거 오십, 육십 년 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오늘날의 큰 죄의 유혹이요, 청년들에게 파멸과 위험의 요인이 됩니다. 모든 세대가 다 이런 유혹을 심하게 받고 있지만 아무래도 혈기왕성한 청년은 극복하기에 쉽지 않은 고통과 유혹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제가 청년 시절에 받았던 은혜보다 몇 배나 더 큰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크게 받은 사람만 그 유혹을 능히 이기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삼 절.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주님은 당신에게 몸을 주심으로써 당신을 존중하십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몸으로 주님을 존중하십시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무덤에서 일으키심을 통해서 예수님의 몸을 존중해 주셨습니다. 어쩌면 몸의 부활이 천국에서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몸까지 부활시켜 주신 것은 천국에서도 우리의 몸, body가 소중하고 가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지상에서 사실 때 그 몸을 함부로 쓰지 않으시고 그 몸으로 순결한 삶을 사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몸을 존중하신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죽음에서 몸을 부활시킬 만큼 우리 몸을 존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신자는 우리 몸을 음란을 위하지 않고 주님을 위하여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몸을 주신 목적대로 우리 몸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몸의 부활을 기대하면서 여러분의 몸이 부활하는 그 날이 올 때까지 여러분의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처럼 똑같이 부활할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금부터 몸을 존귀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즉 음란을 위하지 않고 주를 위하여 몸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바울은 너희 몸은 그리스도의 지체, members of Christ 다라고 했습니다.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 말씀의 뜻은 우리 몸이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이 존귀하게 만들어졌다는 뜻도 됩니다. 말하자면 그리스도와 같은 재질이라는 것입니다. 무슨 재질의 차별이 없고 예수님과 같은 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기 몸으로 무슨 일을 행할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붙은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입니다. 내가 지금 인터넷으로 뭘 보려고 하는데 당신의 그 몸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 즉 몸의 연장이라는 것입니다. 내 몸이 그리스도의 몸과 연결된 하나라는 것입니다. 내 몸으로 무슨 일을 하든지 나는 그리스도와 연결된 몸으로서 그리스도의 몸의 연장으로서 지금 그 일을 하는 셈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가지고 당신의 몸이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으니까 홍등가에 갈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몸을 그들에게 내어줄 수 없습니다. 그렇게는 안 될 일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창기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성관계는 단순히 몸과 몸이 섞이는 정도가 아닙니다. 그저 몸과 몸이 한데 섞이면서 얻는 육체적 쾌락 정도로만 생각한다면 그는 불신자입니다. 즉 두 사람의 몸을 넘어서 영과 함께 뒤섞이는 것입니다. 즉 불륜의 성관계는 그 후 마귀에게 계속 지배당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돌이킬 때까지요. 죽이고 도적질하고 멸망시키는 마귀에게 계속적인 지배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에 한때 제가 주님께 이렇게 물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주님, 성적 욕망은 십 대 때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결혼은 이십 대 중후반부터 하게 되는데 사람들이 참느라 고통을 받습니다. 주님은 성적 욕망을 이십 대 중후반부터 주셨으면 좋았을 텐데요. 왜 그렇지 않고 일찍 주셨습니까? 그때 주님은 제게 이런 응답을 마음의 감동으로 주셨습니다. 나는 그들이 나를 두려워하는지 안 하는지 시험하기를 원한다. 그 일은 언제나 남들 눈에 띄지 않게 은밀하게 일어납니다. 사람들은 아무도 못 보는 곳에 자기 둘만 있는 줄 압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에 하나님도 언제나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이니까 은밀한 그 일을 피합니다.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 두 사람만 은밀히 있다고 생각하고 죄를 짓습니다. 에덴 동산에 선악과가 있었듯이 하나님은 청년을, 사람을 시험하기 위해서 그걸 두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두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주님이 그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항상 그 자리에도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청년 신자들은 교회에서 큰 목소리로 찬양도 하고 기도도 드리고 예배도 드립니다. 그때는 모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잘 믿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떤 의미에서 주님은 주일 아침에 우리 예배 때 그렇게 깊이 감명받지 않으십니다. 주님은 예배 마치고 은밀한 곳에서 사람들이 정말 자기를 경외하는지 지켜보고 계시고 시험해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는 내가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 있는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와 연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참 신자는 주와 합하여 한 영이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섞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영적으로 하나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헌신되고 주님과의 친밀함을 사라지게 하는 그런 죄악된 성관계를 마음으로부터 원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자기 영이 깨끗해야 주님과 온전히 연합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만약 자기 마음이 벌써 마귀에게 정복되었다면 그 후에 우리는 영육간에 더욱 외로워질 것입니다. 주님이 그런 사람을 깊이 만나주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진정 주님과 영적으로 하나 한 몸 되기를 원한다면 그런 헌신이 결여된 오직 육체적 쾌락만을 추구하는 관계를 피하십시오. 십팔 절에 성적인 죄는 다른 모든 죄와 다르다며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우리 몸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랑을 위해서만, 즉 하나님이 허락하신 배우자만을 위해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성전에서 성적인 죄를 짓기를 사람들은 두려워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몸이 성령의 전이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몸은 하나님이 얼마나 비싼 피값으로 치르고 사셔서 구속하셨는지요. 그런데 그 몸을, 그 성전을 우리가 더럽힌다면 주님이 엄히 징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쓰임받기 원하는 청년 여러분들은 청년이 직면하는 시험을 이기고 승리해야 하는데 아예 일 단계부터 조심하고 멀리 하십시오. 일 단계에서 이 단계, 삼 단계로 급속히 발전합니다. 그건 두 사람이 손잡는 것입니다. 서로 손은 약혼한 뒤에 잡으십시오. 대학가에 가면 많은 남녀 학생들이 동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크리스천 학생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교회에 다니는데 교회에서는 그걸 죄라고 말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간음자들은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으면 지옥에서 영원히 썩을 것입니다. 신자들이 간음하면서 자기 몸을 스스로 해치면 하나님이 결국 그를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에이즈를 두려워해서 그 죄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신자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 죄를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자라는 사람들이 이런 죄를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고 그들은 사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생을 얻지도 못하고 영원한 멸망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청년이 직면하는 문제는 불의와 실패에 대한 실망과 좌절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늘 그렇지는 않더라도 삶의 어느 순간에 불의, 정당하지 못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피해를 보게 되는 거죠. 직장에서 누가 나를 부당하게 미워한다든지, 대학교에서 교수님으로부터 괜히 미움을 받는다든지, 우리 아들 하나가 고등학교 때 불의를 경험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아들 말이 사실인지 제가 좀 사실관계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아들이 학교에서 부당한 불이익을 당하고 있는 게 사실이었습니다. 아들은 너무 낙담해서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고 싶어 했습니다. 졸업을 앞두고 굉장히 난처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으로 네가 사회에 나갈 터인데 거기엔 불의와 부정이 판을 치는 곳이다. 네가 직장을 잡으면 거기서 사람들이 너를 공평하게 대해줄 것 같으냐. 사회엔 불의한 일이 더 많다. 아예 너를 죽일 듯이 달려들 것이다. 그게 이 사회의 생리다. 세상은 불의에 불의가 더하는 곳이다. 근데 너는 만 십사 세에 벌써 이런 경험을 하게 되었다니. 너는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한다. 그런 꼭 필요한 교육을 너는 그 선생님으로부터 지금 돈 한 푼 안 내고 무료로 받고 있으니까. 학교에는 학비도 내고 과외로 배우는 특별 과목은 따로 돈을 더 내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배우는 불의 대처법도 아주 중요한 교육이다. 그걸 너는 지금 공짜로 배우고 있는 셈이다. 그러므로 아들아, 잘 대처하기 바란다. 결국 아들은 그걸 잘 감내해 내었습니다. 전학 가려 했던 마음을 접고 학교 생활을 잘 참아내어 결국 고등학교를 무사히 졸업할 수 있었습니다.
아들은 그때 배운 불의에 대처하는 법을 그 후로도 사회에서 요긴하게 써먹고 있는 줄 압니다. 즉 불의에 눈을 감아도 안 되지만 불의에 대해 너무 극단적으로 대처하다가 오히려 내가 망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청년 시절에 이런 도전이 종종 찾아옵니다. 아직 사회에서 때가 덜 묻은 순진한 상태에서 불의를 보고 참지 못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자기가 정의를 외치며 너무 극단적으로 대처하다가 결국 자신도 불의를 저지르며 실패하게 되는 경우가 청년 시절에 맞이할 수 있는 위험이 됩니다. 또 어떤 청년은 반대로 불의한 일을 당했을 때 너무 낙심해가지고 너무 실망해가지고 학업이나 직장을 포기하는 등 중도 포기하고 그냥 스스로 주저앉아 버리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가 나를 불의하고 불공평하게 대한다고 너무 불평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이 세상이 천국이라고 기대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은 지금 부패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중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들이 청년인 당신을 부당하게 대우하고 이유 없이 미워하고 불이익을 주는 것에 대해 그런 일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처럼 여기지 마십시오. 어느 정도 마음에 미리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또는 누구의 농간과 방해로 결혼이 좌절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유라도 절망하지 마십시오. 어쩌면 하나님이 더 좋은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의 훼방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또는 대학 입학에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술수를 써서 합격하고 그 결과 자기는 밀려나서 불합격된 것입니다. 그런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낙심하면 마귀가 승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더 좋은 길, 더 나은 곳으로 여러분을 반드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낙심하고 불평 원망하다 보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더 나은 길을 못 찾고 낙심하고 방황하다가 결국 실패한 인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내 생각에는 그 대학이 최고인 것처럼 보여도 미래 일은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더 나은 길로 여러분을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청년 여러분, 불의한 일을 당할 때 너무 극렬하게 난리치며 저항해서도 안 되고 반대로 너무 낙심해서 좌절하며 포기해서도 안 됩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더 좋은 것을 주실 줄 믿어야 됩니다. 믿은 대로 되어질 것입니다. 청년이 낙심하게 되는 또 다른 이유는 실패 때문입니다. 입시 실패, 취업 실패, 공무원이나 자격시험 실패 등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도덕적으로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로 인해 낙심해버리는 것입니다. 좌절과 절망의 늪에 빠져서 오랫도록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성공한 사람만 선택해서 쓰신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모세도 베드로도 바울도 언제나 성공가도만 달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도 실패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신자가 가끔 실패하도록 내버려 두기도 하시는데 그것은 실패를 통해 배울 수 있는, 실패가 아니고서는 배울 수 없는 매우 값지고 소중한 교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실패는 할 수 있지만 낙심하고 좌절에 빠지는 것은 안 됩니다. 범죄한 후에 스스로 정죄의식에 오래 빠지는 것도 사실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수가라는 동네의 우물가에서 남편 다섯을 바꾼 여인을 회복시켜 주기도 하셨으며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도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셨죠. 또 병자를 고치신 후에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고 말씀하신 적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실패한 사람에게 그저 오케이라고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가르치시고 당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온 삶의 여정을 돌아보면 우리의 죄와 실수와 잘못으로 우리 삶이 많이 엉망진창이 되었고 상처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회개하며 다시는 같은 죄를 다시 짓지 않음으로 인해 그 엉망이었던 과거의 삶과 상처를 점점 회복하는 삶을 예수 믿고 회심한 이후로 살아가게 됩니다. 부디 여러분 청년들이여, 이 다섯 가지 청년들이 맞닥뜨리기 쉬운 유혹과 시험과 위험을 잘 대처하고 대비해서 가급적 시행착오를 줄이고 주님이 예비하신 시온의 대로를 걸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